너 이거 한 입 먹자마자 술을 가지러 가. 맛있겠지?
안녕하십니까 언니, 오빠, 동생, 친구분들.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셨나요? 저는 뭐 밥 먹고 빵 먹고 그랬죠. 이번 영상은 크리스마스 주간 먹부림 기록 영상입니다. 샐러드를 주문했는데요. 매일매일 과일은 챙겨 먹는데 채소도 챙겨 먹을까 싶어서 주문했습니다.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인데요. 채소를 다 세척해서 진공 포장해줘갖고 너무 편합니다.
어떻게 뜯는 거야? 뜯는 데가 없네.
안 되면 뭐 물어뜯어야지.
대충 뜯어. 고기, 고기. 이거는 와! 아씨. 아, 떨어질 뻔했네 또. 엄마야.
나초도 뿌려주고, 이거는 사워크림인데 잘 안 되네 이거. 자, 잘 섞어줄게요. 난 저 빨간색 강낭콩인가? 저거 좋더라.
됐다.
일단 과일을 먼저 부셔야 돼요.
향긋해.
첫 끼는 무조건 따뜻한 물 마신 다음에 자연식으로다가 과일 먼저 먹고요. 샐러드도 사실 드레싱이 들어가기 때문에 100% 자연식은 아니에요. 그치만 채소를 먹는다는 핑계로 맛있는 걸로 먹습니다. 편집하다가 뛰쳐나왔는데요. 요즘은 어딜 가나 이쁜 트리들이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다람쥐 트리 너무 귀엽네요. 눈이 많이 와갖고 아주 눈이 하얗게 쌓였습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카페 소개 영상에서도 나왔었는데 view가 시원해서 아주 참새방앗간처럼 자주 오는 곳이에요. 뉴욕 롤이랑 소금빵, 남편은 커피, 저는 얼그레이를 주문했습니다. 다 합해서 21,100원 나왔네요.
Thank you. 소금빵 먼저 먹을까? 자기야, 빵이 튕겨 나갈 것 같아. 조심해야 돼.
아무래도 입천장이 까질 것 같은 사운드인데 이거?
언제까지 소금빵이 유행을 할런지.
그냥 유행 없이 쭉 가는 거 아니야?
고소해. 또 잘라주세요.
에이.
에이, 이쁘게 하고 싶었어?
응. 이 모양 완벽하게 유지하고 싶었어.
유지하고 싶었는데 잘 안 됐어? 괜찮아. 더 살살 해봐, 더 살살. 솔솔솔솔 썰어봐.
네. 이거 개달어.
개 달어?
코팅돼 있어 이거.
진짜 단맛이 폭발한다. 달아 보이게 안 생겼는데 어머 왜 이렇게 달아? 위에가 거의 그거 같아. 꿀 뿌린 다음에 이거 구워가지고 크림 브륄레처럼 약간 그런 거, 그치?
잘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잘 모르겠는데요?
뭘 몰라요 이런 거 이 정도면 다 알아채야지. 도와줘. <laughs> Thank you.
빵 맛있게 때렸고요. 기분 전환했으니까 이제 집에 갑니다. 저녁밥을 할 건데요. 자연산 표고버섯으로 전 조금 부치려고요.
계란이 한 개밖에 없어갖고 이거. 아, 계란 두 개 넣어야 되는데. 대충. 모질라. 계란이 밀가루 안 넣고 싶은데. 헬라나. 계란만 넣고 싶은데. 부침가루 조금만 넣을게요.
물도 조금. 계란 한 개만 더 있었어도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건데 아쉽네요. 초록색도 넣을게요. 아이고, 너무 많이 들어갔죠?
됐어. 이쁘겠지 뭐.
덮밥으로 먹을 고기 두부 볶음도 만들게요.
아, 어떡해. 꺼. 아! 엄마야. 아, 무서워.
햄버거 스테이크인가?
뭐지? 이거를 빨리 펼쳐야 되는데 손 씻다가 기름 다 튄 거 봐. 밤새도록 가스레인지를 닦았는데. 에휴, 정말. 닦고 뭐해. 바로 이렇게 되는 거야.
양파랑 호박 짜투리 썰어 놓고 고춧가루, 마늘 볶아주다가 두부 왕창 넣고요. 두부 깨지니까 슬슬 섞어줘요. 굴소스 조금 넣고 볶아주고 촉촉해야 되니까 물 조금. 두부 대충 깨져도 돼요. 어차피 비벼 먹을 거니까. 간 맞추고 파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표고전도 부치야죠? 모양은 내 맘대로.
맛있는 냄새. 아, 또 탈 뻔했네 또.
자, 표고전 담아주고 이거 뭐라고 한대? 이거 이름을? 아무튼 담아줘요. 어우, 김 모락모락 하는 거 봐.
짠! 간단하게 차렸습니다.
표고전 먹어보세요. 짤 수도 있는데?
아, 너무 고급진 맛이다.
뭐야? 저 또 술 가지러 가는 거야?
그럼 이런 걸 만들어 먹어.
뭐 이거 한 입 먹자마자 술을 가지러 가. 밥을 좀 먹고 술을 먹어. 아유, 저 사람 봐. 전이 엄청 고급진 맛이지?
아.
어떻게 이렇게 너무 맛있지? 먹자마자 벌떡 일어나서 소주를 갖고 와? 밥 위에 떠갖고
이거 엄청 자주 먹었었는데 한동안 안 해 먹었네요. 아주 담백하니 맛있답니다.
슬쩍 비벼가지고 짠! 이렇게 먹는 겁니다. 맛있어버려. 고기 냉동 안 들어갔던 생고기로 했더니 엄청 맛있다. 김치 넣고 짠!
남편도 이거 좋아해요.
맛을 설명해줘봐요. 여기 선생님들한테.
음.
담백하니 짭조름하니 아주 그냥 응?
음.
고소하고 그 잡채.
음.
내가 다 해.
마파두부를 흉내낸 고기두부.
왠지 마라 맛을 먹기가 싫었어. 한국 맛을 먹고 싶었어. 다음에는 그 마라 소스를 넣어서 한번 해봐야겠어. 진짜 그 맛이 나는지. 맛있지, 오랜만에.
음.
우리 집 시그니처 메뉴였는데 요즘에 자리를 뺏겼죠? 듬뿍 올려서 볶아볶아볶아 해서 요렇게.
새벽 배송이 왔습니다. 마라탕 해 먹으려고 고수 샀고요. 우리밀 약과 5개짜리. 우리콩 솔잎두부 이거 아주 보들보들하니 맛있더라고요. 숙주랑 팽이버섯은 마라탕에 들어갈 거예요. 요거는 baked bean, 유기농인데다가 캔이 아닌 유리병에 들어있어서 얼른 샀습니다. 이거 원재료가 콩, 토마토, 설탕, 식초, 전분까지 싹 다 유기농이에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요거는 유기농 쌀 올리고당. 떡볶이 할 때 한번 넣어보려고 할인하길래 샀습니다. 요거는 돼지고기 앞다리살 제육볶음 하려고 샀어요. 올리브오일 할인하길래 하나 쟁이고 추워서 얼어버렸네. 실온에 두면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아이고 깨치겠네. 요거는 타이백 귤인데 3kg짜리 아주 달달하니 맛있더라고요. 장본 거 정리해놓고 또 카페에 왔어요. 남편이랑 저랑 요즘 평일에 한산하게 카페 오는 게 유일한 취미생활입니다. 여기는 베이글 트리네. 아우 귀여워. 저희가 여기 올 때마다 창가에 앉았었는데 이날은 한겨울인데도 해가 쨍쨍하고 눈이 부셔갖고 좀 안쪽에 앉았습니다. 제 거는 뜨아, 감자치즈 베이글, 남편은 아. 안 춥나?
<laughs> 자기는 뭐 애 아빠야. 애기랑 놀아주는 것 같아 맨날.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뭔데? 내가 좋아하는 감자 샐러드? 혹시? 봐봐.
감자 샐러드 들었네 진짜.
어머, 내가 너무 좋아하는 빵이네 그러면. 빨리 작게 잘라봐요.
일단 커피 한 모금으로 시동을 걸고 그냥 감자맛 베이글인 줄 알았는데 안에 감자 샐러드를 넣어줬네요.
들어있다.
아우, 너무 좋아.
씹기도 전에 맛있어. 베이글 너무 쫄깃쫄깃하다. 그지? 표정 왜 염소같이 먹어 진짜?
호빵 맛이야.
근데 되게 쫄깃쫄깃하지? 베이글 식감은 미쳤다. 여기 그냥 베이글 맛있겠다. 치즈.
네, 기본 베이글 빵인데요.
너무 맛있어서 하나 추가. 이것도 잘라줘요. 귀요미. 폭신폭신해. 너무 쫄깃쫄깃하답니다, 이거. 쫄깃쫄깃해. 미쳤어.
빵 때리고 왔으니까 또 얼큰한 국물을 먹어줘야죠. 맵찔이용 마라탕 끓일 거예요. 국물은 곰탕 스틱으로 100% 땅콩버터 한 숟갈 크게 넣고 진짜 쫄깃한 어묵도 넣고요. 동그란 쌀국수 불려놓은 거 퐁당, 알배추, 숙주 한 움큼, 숨 좀 죽인 다음에 한 움큼 더, 팽이버섯도 왕창. 오늘 아주 식이섬유 엄청 먹을 거예요. 마라탕 소스는 조금만, 쪼렙이니까. 아, 그리고 인간적으로 MSG 요만큼만 넣을게요. 마라탕은 진짜 이거 안 넣으면 맛이 안 나. 차돌박이도 넣고 마지막으로 파 와다다다 넣어줍니다.
맛있게 됐다.
색깔이 진짜 맵찔이스럽죠? 무서워서 마라탕 소스는 넣는 척만 해야 돼. 어머, 당면 불려놓고 까먹을 뻔했어. 자, 완성됐습니다.
이거 엄청나게 많이 끓였어. 지금 손님이 오기로 했어. 마라탕을 한 솥을 끓였습니다. 오늘은 아우,
너무 많이 끓였죠? 손님이 오시기로 했는데 갑자기 안 오신대.
그래?
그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3인분이 됐지 뭐야? 아니야, 근데 이게 다 숙주야. 충분히 먹을 수 있어. 맛이 있나요? 고기 다 어디 갔어? 맛평가 하지 마.
왜?
맛이 없을까 봐.
아니, 맛은 있는데 마라가 너무 안 들어갔는데?
국물 먹어볼래? 나 국물 먹어보고 한 건데 이거. 맵잖아 이거 봐.
더는?
우기지 말고. 아니, 마라 맛이 너무 안 나는데?
좀 더 넣어?
응.
여기다 좀 더 넣을까?
응. 더 넣어야 돼.
자기가 넣어봐. 그걸로 한 숟갈만 넣어봐 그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야.
조심해. 갑자기 맵부심 부리다가 하늘의 심판이 두렵지 않은가.
색깔이 조금 진해졌죠? 오랜만에 마라탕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라탕 다 먹고 약과 한 개 디저트 때려줬습니다. 우리밀 약과 이거 단맛이 심하지 않고 약간 슴슴한 맛이더라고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그래서 과일 그릇도 크리스마스 느낌 내줘봤어요.
어젯밤에 라면이 먹고 싶었어.
그래? 안 돼.
요거는 사과 당근 갈은 거. 곰돌이 얼굴 좀 볼까? 짠! 오늘은 우리 집에 크리스마스 이브 이벤트가 있는데요. 바로 재활용 분리수거입니다. <laughs> 크리스마스가 뭐 별거 있나요? 내 생일도 아니고 내 생일에도 뭐 별거 해질 않아요. 분리수거 끝내고 집 근처 카페에 왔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선물을 주네요.
이거 열어봐요. 귀여워. 키링이잖아. 메롱. 새콤달콤. 새콤달콤 요즘에 이렇게 나오나 보네.
오늘은 라떼를 시켰고요. 남편은 한약 한 사발.
이거 찍고 있는데 그거를 예쁘게 하고 싶은데 내리면 어떡해.
못생긴 애 내가 치워줄게.
아니 뭐 드실 생각 없다더니 그냥 엄청 공격적으로 드시고 있죠?
못생겼길래 빨리 치워주려고.
또 <laughs> 항시 마누라가 면을 먹으려면은 면을 뿌릴까봐 다 먹어주시고 꽈배기도 사진 좀 찍으려면 못생겨서 빨리 치워주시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참 고마운 남편이네.
그리고 이거 꽈배기 아니야.
꽈배기라고 했어 내가? 아 대충 불러. 추러스. 맛있다. 라떼를 먹고 싶었거든요. 추러스랍니다. 꽈배기라고 했다고 그래요? 나 꽈배기라고 내가 말한지도 몰랐어.
비슷하지.
꽈배기랑 똑같이 생겼잖아.
스페인 꽈배기.
똑같이 생긴 건 아니고. 너무나 촉촉하고 금방 튀긴 겁니다. 맛있어요. 아이, 설탕 묻히는 거 설탕이 너무 많이 묻길래 설탕을 이렇게 따로 주문을 합니다. 어디 갔어 설탕?
응? 이거 뭐야? 누구 거야? 이거 우리 거야?
뭐?
카드.
그러네. 언제 떨어졌대야 또?
오늘이 찐 크리스마스예요. 파스타를 만들 건데요. 뭐 크리스마스라고 장 보고 파티하고 그런 거 없고 냉장고 파먹기 해야 됩니다. 면은 슬쩍 삶아서 올리브오일을 골고루 발라놓으면은 안 불고 좋아요. 요리할 때 정신없으니까 미리 해놔야 돼 이거. 궁금했던 스프도 먹어볼 건데요. 이거 많이들 드시길래 궁금해서 전에 사놨었습니다.
빵을 구워야지.
엄마.
전에 노브랜드에서 츠쿠네 꼬치 샀던 거 남은 거 좀 있어서 마지막으로 처리합니다. 파스타에 넣으려고요. 이미 기름기가 있어서 기름 대신 물로 볶으려고 합니다. 빵은 잘 구워지고 있나? 요게 생긴 건 미트볼인데 닭고기로 만든 거란 말이죠. 맛이 어떨래나 몰라. 여기다가 토마토 소스 붓고
무서워.
남은 거는 물 조금 넣고 흔들어서 샥 부어줘요. 체다치즈도 넣고 아까 삶아놓은 파스타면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치킨 미트볼 파스타. 면을 조금 끓여야 돼서 면을 아까 반 정도만 익혔기 때문에 벌써 물기가 다 없어졌네. 물을 좀 넣을게요.
빵은 잘 구워졌습니다. 파스타 좀 익으라고 하고 흰살 생선으로 스테이크를 좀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게 그 코스트코의 틸라피아 그 생선인데 생선계의 닭가슴살이래나 뭐래나 담백하다 그거겠지 뭐. 갈릭 버터 맛으로다가 구워줍니다. 안 죽으려면 채소도 같이 먹어줘야죠. 그린빈도 좀 볶아주고 이 치즈를 갈아 넣을 거예요. 더 맛있어져라. 생선 스테이크에도 좀 넣어주고요. 소금 간도 좀 해줬습니다. 마늘 버터 냄새가 너무 좋은데 치즈까지 올리니까 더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파스타는 다 됐습니다. 오늘 사실 너무 야매로 만들었는데 맛이 없을까봐 걱정입니다. 생선 스테이크도 완성.
아, 뜨거워.
아주 살이 탱글탱글하네.
남편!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남편이 해봐요. 시작.
촬영을 지시하고 있죠.
맛있겠지? 통통 치고 눈 온다. 남편 거 많이 됐다.
스프까지 만들었으면 좋겠지만 그러기에는 너무 바쁩니다.
귀여운 산타. 아, 치즈가 지금 다 떨어져 버렸네, 테이블에.
빵이랑 스프 먹어보는데
빵이 이게 아주 맛있는 빵이거든요.
Not my style.
그러지 마. 마누라 슬퍼.
마누라가 왜 슬퍼? 빵이 내 스타일이 아니라는데.
그런가? 내가 만든 건 아니니까.
파스타도 먹어보는데요.
츠쿠네 꼬치랑 이걸 안 어울리는데? 츠쿠네 꼬치는 피망에 먹기로 해요. 치즈 있는 데를 해가지고. 뿅. 역시 갈릭 버터.
아저씨가 돼가지고 이제 아니 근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순수한 맛이야. 나도 그래. 한식 찌개 먹고 싶어.
어릴 때는 양식도 참 잘 먹고 좋아했는데 요즘은 처음에 몇 입은 맛있는데 계속 먹으면 아우 느끼해갖고 커피라도 마셔야 돼. 뜨거운 커피라도 마셔서 내려야 돼. 남편은 또 맥주 마십니다. 자, 김치찌개가 생각나는 크리스마스 저녁밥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우리 언니, 오빠, 동생, 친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빵빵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